네, <coughs> 네, 구월 쌀먹 수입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구월은 음, 이 뱀피르 때문에 수입이 굉장히 잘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결론부터 말하면 이번 달에는 백사십오만 원 정도의 수입이 나왔고요. 음, 로드나인은 제가 지난달에는 그 막피가 심해가지고 귀찮아서 잘 안 파는 것들까지 해가지고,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그 팔십오 렙 스킬들이 좀 추가가 돼가지고 어, 초반에 먹어갖고 한 만 오천 다에 팔고 한 것도 있어가지고 로드나인에서 수입이 음, 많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로드나인에서 이번 달에 그 좀 판매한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로드나인에서 육십육만 원 정도의 수익을 냈고요. 그 다음에 리니지는 지금 만 원밖에 못 벌었는데, 이유가 이제 요번에 그 리니지에서 광전사가 리부트가 됐어요. 그래가, <coughs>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제가 그 한 캐릭밖에 없었는데 요즘 파템 가격이 좀 많이 떨어진 시점인 것 같아서 어, 배럭작을 좀 했습니다. 그래서 그 쓸데없는 캐릭이 슬롯을 차지하고 있어가지고 슬롯 사고 그 다음에 창고도 좀 늘리고 하는 바람에 다, 기존 다이아를 좀 써가지고 사실상 수입이 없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그 일단 배럭은 그래서 늘려놨기 때문에 다음 달부터는 좀 제대로 된 비슷한 수입이 나오지 않을까. 왜냐면 요즘 파템이 백 원 정도밖에 안 해요. 그 서버마다 다르긴 한데 제가 서버 여러 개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백 다이아 초중반, 초반 정도, 그 다음에 중반인데도 있지만 그래도 대부분 요즘은 거의 백 다이아, 백이십, 백십 다이아 이 정도밖에 안 해서 배럭작이 기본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삼 배럭이랑 이 배럭을 전체적으로 좀 만들어 놨습니다. 그래서 이번 달은 리니지가 수입이 없고요, 사실상. 그리고 이제 나이트크로우를 이제 이번 달부터 넣어봤는데, 음, 그게 어, 오딘보다는 좀 난 것 같아요, 제가 하, 하기에는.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해서 엄청 많이 번 건 아니어가지고 지금 삼, 삼백, 백 다이아당 삼백오십 원 정도 계산해가지고 한 십팔만 원 정도 계산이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뱀피르가 지금 제가 네 개 들어갔는데 이게 거의 뭐 구월 달에는 뱀피르가 다 했다 라고 볼 수 있는 게 거의 뭐 거저 줬어요. 뱀피르 들어갔으면 다 돈 버셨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번 달 지금 시월 기준으로 봤을 때는 어 요거 반토막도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이십만 원 정도 예상을 해봅니다, 이번 달에.
근데 뱀피르가 진짜 들어가셨으면 다 버셨을 거예요. 무과금으로도 배럭장만 해도, 어, 심지어 제가 그 구월 달에는 이제 출장을 좀 자주 가가지고 한 이, 삼 일은 사실상 거의 못했다고 봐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육십만 원 돈 정도 나온 거. 뱀피르가 이제 제가 서버 두 개를 들어갔어요. 원래 여기 모아 서브는 삼 배럭 들어가고 리-, 리델 서브는 제가 이 배럭을 해가지고 같이 했는데, 어, 꽤 다이아를 많이 벌었습니다. 다이아를, 다이아만 칠만 다이아, 팔만 다이아 가까이 벌었죠. 아마 제대로 하신 분들은 더 버셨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칠 점 오 정도로 계산했더니, 어, 오십구만 원 정도니까 한 육십만 원 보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뱀피르 때문에 이제 리니지에서 못 번 걸 뱀피르랑 지금 이제 로드나인 지난달 못 본 거랑 합쳐가지고, 어, 이번 달에 제가 처음으로 이 시트 상에서는 조금 늘은 게 아니죠. 거의 뭐 두 배 이상, 지난달에 제가 육십만 원밖에 못 벌었는데 거의 두 배 이상 이번 달에 수익을 올렸습니다. 근데 다음 달에는 요 정도 수입은 안 나올 것 같고요. 뭐 시-, 지금 시월 기준으로는 지금 로드나인 신섭 세 개 들어갔는데 돈 삼십만 원 정도 쓴 상태여가지고 아마 마이너스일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. 로드나인 지금 갑자기 하기가 귀찮아져가지고 괜히 돈을 괜히 썼나, 그냥 무과금으로 그냥 할까 했는데 일단 뭐 지켜봐야죠. 그래서 시월 달에 로드나인 두 개를, 구섭 두 개를 빼고 여섯 개 중에 두 개 빼고 신섭 세 개가 이제 들어간 상태고, 그리고 시월에는 이제 뭐 기대되는 게임이 많죠. 아, 뭐 아키텍트라든지 아이온 투라든지 뭐 아스테리안가 그것도 뭐 나온다는데, 아무튼 뱀피르만큼의 수익은 주지 못할 것 같아요. 구월 달에 게임이 너무 많이 나왔어가지고 하다가 지금 접은 게 많아요. 뭐 알투 오리진이라든지 그런 것도 제가 하다가 지금 말았는데, 뱀피르 덕분에 행복한 구월이었다. 아마 그 제대로 했으면 뱀피르만 들어갔어야 되는데 제가 이게 기존에 하던 거를 계속 유지하면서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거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제가 뭐, 뭐 고수가 아니다 보니까 뭐 자꾸자꾸 이제 경험이 쌓여야지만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, 그래서 시월 달은 한 팔십 예상해 봅니다. 시월 달은 팔십 정도 예상을 해보, 볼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번 달에 다들 뭐 뱀피르 들어가신 분들은 다 버셨을 거예요.
뭐 제가 이제 뭐 특별히 한 건 아니었기 때문에. 그래서 다음 달엔 리니지에서 다시 원상복귀 되고, 나크가 좀 애매할 것 같고, 뱀피르는 반토막도 안 날 것 같아. 한 이십만 원 정도 예상을 해봅니다. 더 벌면 좋겠지만 그냥 항상 나, 낮게 잡아놓는 게 도움이 되니까. 로드나인은 한 삼십만 원 다시 봐야겠죠. 로드나인도 지금 다들 쌀먹하시고 시월달에 아이언투 수동 쌀먹이지만 좀 괜찮을 것 같긴 하고요. 아키텍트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시월달도 열심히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구월만큼은 못 벌 것 같아요. 구월이 이제 저의 그 올해 가장 역대급 수입이지 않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다들 즐거워하시고, 무편집 영상이니까 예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